저희가 그래서 이제 그 부분에 들어가서 교재 설명할 때 이 얘기를 했습니다. 환율이 오르는 내리는 이유는 상품 시장하고 똑같다 이런 얘기를 했죠. 그래서 수요 공급 얘기를 했습니다. 아까 이제 환율에 대한 기초 설명을 했듯이 여기 보면 이제 수요가 늘어나면 가치가 올라가고 이거는 원화 가치가 떨어진다는 의미 이제 이해가 되시겠죠. 충분히 이해되리라고 믿습니다. 그 다음에 수출 수입에서 경상수지 흑자가 많이 나죠. 그러면 이제 달러가 많이 들어올 거 아니겠습니까? 그러면 달러가 많이 들어오면 이게 환율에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 여러분도 이제 이해를 하실 건데, 이게 계속해서 이게 자국 통화 외국에 이게 가치가 들어오면 외화 가치가 떨어지고 결국은 원화 가치가 올라간다는 얘기 이제 충분히 이해가 됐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우리나라의 결국은 경상수지 흑자가 돼가지고 돈이 많이 들어오는 얘기, 그 다음에 외국인 투자가 해서 돈이 많이 들어오는 얘기, 이런 게 달러 가치가 많이 들어오면, 달러가 많이 들어오면 이렇게 이제 뭐 외화가 많이 들어오면 여기 외환시장에 달러 공급이 많이 늘어나는 거잖아요. 그러면 달러 가치가 늘어나는 거잖아요. 이제 여기까지는 여러분들이 이해가 될 건데 갑자기 왜 달러 가치가 늘어나는 게 원화 가치가 그게 되는 거냐, 이제 그 부분인데 요 부분이잖아요. 그죠? 달러 가치가 떨어지면 결국은 원화 가치가 상대적으로 오르는 거니까 원화 가치가 오르면 결국 환율 하락이다. 그래서 진짜 이제 여러분들이 요 정도에서는 여기서는 아, 그래, 이게 이렇게 되는구나라는 거를 이제 이해를 하셨으면 좋겠다 그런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수업 시간에 이 얘기를 하는데 제가 보기에는 조금 어려운 것 같아서 이렇게 좀 쉽게 설명을 한 거고요. 이거는 우리가 금리 얘기 하면서 한 건데, 국제간에 뭐 환율 변동은 사실은 단순한 이자율만 반영하는 거 아니고 여러 가지 요인이 있는데 이런 것도 있죠. 지정학적 위험, 컨트리 리스크 위험 이런 거가 있어서 최근에 남북 관계가 굉장히 화해 무드로 가니까 어떻게 되겠어요? 이런 지정학적 위험이 내려가는 거죠. 그러면 우리가 환율에 대한 부담이 좀 적어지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사건이 있었습니다. 예전에 보면 저기 책에도 보면 우리 책에 이제 이런 수요 공급 얘기는 이제 제가 더 이상 안 드려도 될 것 같고, 그 환율이라는 거는 단순한 그 수요 공급 얘기만 아니고 이런 그 지정학적 위험에 의해서도 많이 영향을 미친다. 그렇게 영향을 미쳐서 금리에 의해서도 금리가 아무래도 높으면 우리나라 쪽으로 많이 오고 금리가 낮으면 아무래도 빠져나가는 건데, 그거는 다 금리 차만 가지고는 그런 얘기가 되지만 또 다른 요인이 있을 수 있어요. swap rate 얘기는 다음 시간에 가서 얘기를 할 겁니다만, 그러니까 우리나라에서 계속해서 이렇게 주식 투자가 들어오고 이렇게 되면 외환이 공급이 많이 되고 외환이 공급이 많이 되면 우리 쪽에 영향을 많이 미치는 요 영향, 환율 쪽에 달러 가치가 떨어지면 원화가 늘어나는 영향을 이제 여러분들이 충분히 이렇게 이해를 하셨을 거라고 생각이 되는데, 저렇게 되면 외국인 투자자는 그러면 바보냐, 자기도 이렇게 환율이 자꾸 떨어지고 이런 거에 대해서 뭔가 고민을 할 거 아니겠어요, 그죠? 그런 고민이 나타나는 게 이제 swap rate 쪽입니다. 그래서 <coughs> 지난번에 요 부분이 조금 어려웠던 것 같아요. 그래서 그 부분은 다시 설명을 드릴 예정입니다. 그래서 외국인 투자자가 들어오면 이 사람이 이제 그냥 환헤지 없이 외환 공급을 했어요. 외환 공급을 하면 갑자기 <coughs> 공급이 많아지면 이 가치가 떨어지겠죠, 그죠? 가치가 떨어지면 환율이 하락이 됩니다. 그래서 요거는 확실히 이제 이해가 되는데, 반대로 이 사람이 이렇게 해서 환율이 떨어지는 그런 거를 고민을 하고, 이렇게 해놓으면 나중에 가서 자기가 변동성에, 환율 변동성에 노출이 되니까 선물환을 매입을 하죠. 그죠? 선물환 얘기를 이제 좀 수업 시간에 좀 했는데, 외국인이 헤지를 하는 거죠. 미리 미래에 바뀔 어떤 환율의 흐름을 차단하기 위해서 이 사람이 은행에다 대고 헤지를 합니다. 그러면 은행에다 대고 선물환을 이 사람이 매입을 해요. 선물환을 매입했다는 건 장래의 환율 변동 흐름을, 그 변동에 따른 영향을 사전에 차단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은행은 이 사람에 대해서 선물환을 매도한 겁니다. 비거주자는 여기에서 선물환을 매입한 거고, 포지션 얘기를 했지만 포지션이 보면 롱 포지션이 되면 올라가면 이익이 생기고 숏 포지션은 내려가면 이익이 생긴다고 말씀을 드렸죠. 그게 전혀 아닌 상태가 스퀘어 포지션이라고 얘기했는데, 은행은 정부 당국이 가능하면 스퀘어 포지션을 요구합니다. 그러니까 환율 변동의 위험을 사전에 차단시키려고 노력을 많이 하죠. 그래서 <clears throat> 은행이 선물환을 매도했으면 다른 쪽에 가서 현물환을 매입하라고 얘기합니다. 그러면 요게 스퀘어 포지션이 되죠. 그죠? 이 포지션 조정이 일어나는 이유는 한쪽으로 포지션을 노출시키면 그게 결국은 환율 변동의 위험을 그대로 자기가 다 은행이 감수하는 거기 때문에 은행 쪽에서는 쉽게 얘기해서 이게 마이너스면 선물환을 비거주자한테 팔았으면 얘는 외국인, 얘는 투자하면서 선물환을 매입한 거니까 그럼 매도했으면 이게 마이너스거든요, 포지션이. 그러면 현물환 쪽에서는 플러스 포지션을 가져가야 되니까 마이너스 플러스에서 스퀘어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현물환을 매입을 하면 외국인 투자자가 그냥 투자했으면 환율 하락인데 이 사람이 자기가 나중에 나갈 거를 염두에 두고 헤지를 했다. 그래서 선물환을 매입을 했다. 그러면 외국인이 매입을 했을 때 은행이 매입을 이거를 도와줬으면 이쪽 은행 쪽에서는 매도거든요. 그러면 매도를 했으니까 포지션을 중립으로 하기 위해서 현물환을 매입을 하면 어떤 효과가 나타나냐. 다시 한번 여기서 요거에 대한 은행이 요거에 대한 수요가 늘어나서 가격이 올라가는 겁니다. 가격이 올라가면 그래 이제 여러분들은 야, 가치가 올라가? 얘 가치가 올라가는 건 얘 가치가 떨어지는 거겠지. 그럼 얘 가치가 떨어진다는 얘기는 예전에는 이게 1,000원 줘야 되는데 이제는 1,100원 줘야 돼. 그럼 환율이 상승하는 거죠. 그래서 전혀 헤지를 안 했을 때 효과가 환율 하락만큼 나타나지 않고 이렇게 헤지를 하면 환율 상승분이 나타나서 어느 정도 조금 환율 하락분이 상쇄가 된다 하는 얘기를 그 말씀을 드렸던 겁니다. 그래서 제가 생각하기에는 이제는 여러분이 이 정도까지는 이해를 충분히 하셨을 거라 보고 선물 환율에 대해서 조금 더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끊어주시죠.